하나님 말씀 보시겠습니다. 하나님 말씀은 마태복음 십육 장 십팔 절 말씀입니다. 또 내가 네게 이르노니 너는 베드로라. 내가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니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 아멘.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이란 제목으로 이유진 목사님 말씀 증거해 주시겠습니다.
예, 마태복음 십육 장을 다 통독했고 그 중에서 십육 절에 신앙 고백이라는 게 나옵니다. 십육 절을 다 같이 한번 암송해 보겠습니다. 십육 절 시작. 시몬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라. 이 말씀은 예수님께서 어, 하늘나라 복음을 전파하신 후에 제자들에게 물어본 적이 있어요. 동네 사람들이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그랬더니 제자들이 대답하기를 어떤 사람은 랍비, 선생이라고 하고 또 어떤 사람은 선지자라고도 말을 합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다시 물으셨어요. 그러면 너희들, 제자들 보고 말하기, 너희들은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베드로가 대답하기를 나의 주 되시는 주님은 그리스도시라고 고백을 했습니다. 주님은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라고 했는데 우리말 성경의 아들이에요. 어, 신은 하나님이란 말입니다. 신은 결혼하지 않아요. 신은 죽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자식을 낳을 수가 없어요. 근데 왜 아들이라고 했나 그러면은 실제로는 하나님이 우리와 똑같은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오신 분이거든요. 그러면은 마리아라는 여자를 통해서 태어났으니까 여자가 낳았으니까 사람이잖아요. 근데 하나님이 육신을 입고 오셨으니까 사람은 아니잖아요. 그래서 신의 아들이면은 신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고백을 하게 됐고, 또 예수님도 스스로 말씀하시기를 나는 인자로 왔다, 사람의 아들로 왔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이 말씀을 잘 우리가 이해하지 못하면은 설교를 들어도 헛듣고 신앙생활을 해도 헛되이 하는 수가 많이 있어요. 그래서 분명한 것은 예수님은 하나님입니다. 예수님은 신입니다. 이렇게 고백을 해야 돼요. 근데 신 그러면은 신이 너무 많잖아요. 잡신도 신이고 귀신도 신이고, 유럽에 보면 신이 너무 많아요. 그러니까 예수님을 그냥 하나님이라고 그러면은 그런 신인 줄 알아요. 그래서 우리가 믿고 있는 신의 이름, 하나님, 예수님의 이름, 즉 하나님의 이름은 여호와라 이름하는 하나님이셔요. 한번 따라합시다. 여호와 하나님.
예, 여호와 하나님이라고 불러야 된다 하는 것입니다. 예, 오늘 그래서 십팔 절에 가니까 신앙 고백을 주는 그리스도시요 하나님이십니다라고 고백을 한 베드로를 보고 얘기하기를 또 내가 네게 이르노니 너는 베드로라. 여러분 갖고 있는 성경에 보면은 베드로라는 글자 앞에 이자가 붙어 있어요. 그것을 번역하면은 어, 반석이라 그런 뜻입니다. 큰 반석이라는 뜻이에요. 에, 내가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니 음부의 권세가, 또 권세라는 글자 앞에 삼자가 써 있습니다. 이 말을 다른 말로 하게 되면은 에, 대문이라는 말로 번역이 됐어요. 우리 그 주석에 보니까 대문이라는 말은 어느 집에 들어갈 적에 제일 첫 번째 관문이에요. 큰 문입니다. 대문을 열고 들어가면은 집 울타리 안에 들어갔어요. 그 다음에 작은 문 열고 들어가면 마루가 나오고 또 문 열면 안방이 나오고 그러잖아요. 그러면 그 집에 들어가려고 그러면 제일 먼저 통과하는 문이 대문이에요. 그래서 베드로를 가리켜 말하기를 너는 대문이다. 어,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라 하셨습니다. 그러면 베드로 위에 교회를 세운다는 얘기가 아니에요. 또 베드로가 대문이 된다는 그런 권세, 큰 권세라고 말한 건 아니에요. 베드로가 신앙 고백을 한 그 고백 위에 예수님 말씀하기를 내 교회를 세우리니 그랬습니다. 교회 그러면은 성전을 말하고 예배당 건물을 말하는 게 아니에요. 에, 그 고린도전서 삼 장에 보게 되면은 우리가 예수를 믿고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영접해서 교인된 성도들을 몸을 가리켜서 하나님의 성전이라 이렇게 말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건물이 교회가 아니고 그 건물 안에 있는 사람들이 교회이기 때문에 교회다 그런 뜻이에요. 다시 말씀드리면 어떤 가게가 있는데 건물이 있는데 거기다 과일을 팔고 있어요. 그러면 과일 가게라고 그럽니다. 근데 과일을 치워버리고 주인이 바뀌어서요, 연탄을 팔았어요. 그럼 연탄 가게가 되는 거예요. 건물은 똑같은데 속에 들어있는 알맹이에 따라서 이름이 바꿔지는 거예요. 근데 교회라고 하는데 간판은 교회로 걸려져 있는데 그 안에 교인이 없고 도둑놈들만 있다 그러면 뭐가 돼요? 그건 도둑의 소굴이 되는 거예요. 교회가 되는 거 아니에요. 교회가 되려고 그러면 교인이 있어야 되고, 교인이란 말은 예수님을 나의 주인으로 받아들인 성도들을 가리켜 한 말이다. 그렇게 됩니다. 그래서 이 교회 위에 베드로가 신앙 고백한 신앙 고백 위에 내 교회가 생겨졌으니 이 교회를 통해서, 즉 예수님을 구주로 영접한 사람들이 주님 앞에서 나는 주님을 나의 주님으로 영접했고 주님을 믿고 따르겠습니다라는 고백 위에 교회를 세워나간 것이다 라고 하는 말씀이 되는 거예요.
근데 이 이름을 왜 예수님은 베드로라고 해줬느냐? 왜 반석이라고 했느냐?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종살이 하다가 하나님이 모세를 통해서 건져내셨어요. 그럴 때 광야에 사십 년 동안 그들은 걸어가면서 하나님을 체험했어요. 하나님은 어떤 분이냐 하는 것을 구체적으로 체험하게 된 거예요. 그때 광야니까 사막지대니까 물도 없고 먹을 것도 없잖아요. 그래서 하나님이 농사 짓지 않고도 먹을 수 있는 종합 영양제에 해당되는 만나라는 음식을 주셔서 먹고 살았고, 그뿐만 아니라 물을 먹어야 되는데, 생수를 먹어야 되는데 먹을 물이 없었어요. 그때 하나님께서는 모세에게 큰 반석, 이 베드로라는 뜻이에요. 큰 반석을 지팡이로 쳐서, 하나님의 지팡이를 쳐서 물을 내게 했어요. 에, 남자 장정들만 육십만 명이라고 그랬으니까 종합적으로 따지면 한 이백만 명 되는 사람들이 물을 먹으려고 그러면 우리 페트병 몇 개나 가져야 될까요? 계산이 안 나오죠. 그것뿐만 아닙니다. 가축이 많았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가축을 몰고 나왔어요. 그래야 그걸 갖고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거든요. 가축도 물을 먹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그야말로 폭포수와 같은 강물이 흘러나게 한 거예요. 그 반석을 이스라엘 백성들은 기억하고 있고 머리에 생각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말씀하신 거는 베드로가 신앙 고백한 것을 반석이라고 표시했으니까 그 반석에서 생수가 나와서 먹고 살아가는 근본이 된다 하는 것도 기억한 거예요. 이것을 염두에 두고 오늘 말씀을 들으셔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 에, 마태복음 칠 장 이십사 절. 그러므로 누구든지 나의 이 말을 듣고 행하는 자는 그 집을 반석 위에 지은 지혜로운 사람 같으리니 비가 내리고 창수가 나고 바람이 불어 그 집에 부딪히되 무너지지 아니하니 이는 주추를 반석 위에 놓은 까닭이요. 이십육 절 나의 이 말을 듣고 행하지 아니하는 자는 그 집을 모래 위에 지은 어리석은 사람 같으리니 비가 내리고 창수가 나고 바람이 불어 그 집에 부딪힘에 무너져 그 무너짐이 심하니라. 집 짓는 얘기하고 있죠. 어떤 집이 무너진다고 그랬어요? 기와집이 무너진다고 그랬어요? 아파트는 안 무너진다고 그랬나요? 그런 게 아니죠. 주초를, 주초를 어디다 두었느냐? 모래 위에 지은 집은 보석으로 지었든 아파트를 지었든 빌딩을 지었든 간에 다 무너지고, 당연하지요. 모래 위에 짓는데 홍수가 나게 되면 다 쓸려가죠. 그런데 어디다 지은 집은 무너지지 않는다?
성경에 뭐라고 써요? 반석 위에 지은 집은 안 무너진다. 미련하게도 모래 위에 집을 짓는 사람이 어디 있느냐? 반석 위에 집을 짓지. 그래서 반석 위에 집을 짓는 사람은 지혜로운 사람이라 그랬고, 모래 위에 집을 짓는 사람은 어리석은 사람이다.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런데 이 성경 구절을 보면은 십삼 절에 보면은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리고 십오 절에 가보면은 거짓 선지자를 조심하라 그랬어요. 그래서 십육 절에 가보면은 열매를 안다. 그 나무는 열매로 안다. 그리고 이십일 절에 가보면 나더러 주여 주여 한다고 천국에 다 들어간 거 아니다. 이렇게 말씀하신 다음에 오늘 본문 이십사 절이에요. 그러므로 반석 위에 집을 짓는 지혜로운 사람이 되어야 된다. 이렇게 말씀하신 거예요. 종합을 해보면은 에, 좁은 문으로 들어가지 아니하고 넓은 길로 가는 사람, 평탄한 길로 가는 사람은 멸망으로 가는 길로 간다. 좁은 문으로 들어가야 천국 간다. 그런 말씀이셨어요. 그런데 많은 선지자, 지금으로 말하면 목사님들이에요. 교인들을 가리키고 있는 사람들, 선지자들이 거짓 선지자가 있어가지고 그저 이 세상에서 먹고 잘 살고 부족함이 없는 사람이 되어야 된다. 그래서 병도 낫고 또 치료도 받고 돈도 많이 벌고 그렇게 하는 것, 이 세상에서 사는 삶을 가리켜서 기독교의 핵심인 영생을 얻는 생명에 대한 말씀을 안 전하고 다른 종교와 똑같이 빌고 기도하면은 기도를 들어주셔서 복을 받는다고만 가르치는 이런 거짓 선지자가 많으니까 조심을 해야 된다. 무당한테 가서 굿을 해도 병이 낫고 귀신한테 가서 빌어도 복을 받는 세상인데 교회에서 말씀하고 있는 여호와 하나님도 그런 하나님으로 가르친다고 하는 것은 다 거짓 선지자요 짝꾼이다 이렇게 말씀하는 거예요. 그래서 거짓 선지자를 조심하라. 결국 뭐냐? 열매를 보고 나무를 안다. 에, 가시나무에서 포도를 딸 수가 없고, 에, 이 엉겅퀴라는 가시가 있는 풀이 있는데 거기에서 무화과를 딸 수가 없습니다. 포도나무에서 포도를 따는 거고 사과나무에서 사과를 따는 거예요. 그러니까 생명의 씨앗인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야만 대문으로 들어가서 천국으로 들어갈 수 있다고 하는 것이 성경의 진리인데 그걸 가르치지 아니하고 엉뚱하게 세상의 것을 갖다가 심어놓고 열매는 복받는 열매를 얻으려고 하면 안 된다 하는 진리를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나더러 주여 주여 한다고 다 천국 들어간 게 아니다. 왜냐하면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받으라 했거든요. 그래서 누구든지 주여 주여 한다고 또 천국 들어가는 게 아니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성경을 자세히 봐야 된다 하는 것을 기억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십일 절에 나보고 주여 주여만 해서는 안 된다. 말씀을 지켜 행하는 사람이 되어야 된다는 말씀을 주시면서 오늘 본문의 이십사 절로 넘어와서 내 말을 듣고 행하는 사람들은 지혜로운 사람들인데 반석 위에 집을 지어야 된다. 그렇게 말씀하신 거예요.
자, 그래서 이 반석은 어떤 것을 말하고 있느냐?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실제로 반석에서 물을 생수를 먹었거든요. 그리고 베드로를 가리켜서 말하기를 신앙 고백한 베드로를 말하기를 너는 이름이 반석이라 내가 이름 해준다. 그러므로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운다. 교회가 곧 하나님의 몸된 교회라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러면은 에, 아주 간략하게 성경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생수를 마셨던 그 반석과 시몬 베드로를 가리켜서 반석이라고 하니 반석은 무엇을 의미하느냐 하는 것이에요. 고린도전서를 한번 찾아보세요. 고린도전서 십 장을 보면은 예, 거기에 반석이 무엇다라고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십 장 사 절 다 같은 신령한 음료를 마셨으니 이는 그들을 따르는 신령한 반석으로부터 마셨음에 그 반석은 곧 그리스도시다. 따라합시다. 그 반석은 그리스도시다. 자, 여기 보세요. 지금 쭉 설명했는데 그거 다 잊어버리고 딱 하나만 기억하면 여러분 예수 잘 믿는 거고, 그 잘 믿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여러분들은 천국의 대문을 넉넉히 들어가는 권세를 받게 된다는 것을 믿으셔야 됩니다. 그러면 쉽게 말하면 이렇습니다. 반석이 그리스도 예수를 말하니까 우리가 집을 짓는 건축자라고 그러면은 누구 위에 집을 지어야 돼요? 예수 그리스도 이름 위에 집을 지어야 된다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무엇을 하든지 간에 예수님의 이름 위에 여러분이 행함이 있어야 돼요. 이웃을 도와줘도 예수님의 이름으로 도와주고, 착한 일을 해도 예수님의 이름으로 하고, 교회를 세워도 예수님의 이름으로, 내가 학교를 세워도 예수님의 이름으로, 그러면 나를 자랑하거나 교만할 게 없습니다. 하나님이 내게 건강도 주셨고 재물도 주셨고 또 지혜도 주셔서 이렇게 살게 하셨습니다. 그게 다 우리 주님이 주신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우리의 왕이시요 우리의 제사장이시고 우리의 선지자이신 예수 그리스도가 반석으로 기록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사람은 누구를 막론하고 이 세상에 살아가는 삶이 그냥 먹고 잠자고 싸고 그 짐승과 똑같은 거예요. 그렇게 사는 인생이 아닙니다. 누구나 다 집을 짓는 사람들, 인생에 집을 짓는 사람들이에요. 여러분 어떤 집을 짓기를 원합니까? 내가 노력하고 내가 공부하고 내가 애써서 돈을 많이 벌고 내 걸 만들어 놓으면 그건 다 어리석은 거예요. 허물어지는 것입니다. 남는 게 없다 그런 뜻이에요. 우리는 지혜로운 성도들이 되어야 되는데 그 지혜를 얻으려고 그러면은 오늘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에 새기고 가슴에 새기고 예수 그리스도 이름 위에 집을 짓는 성도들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자, 그래서 고린도전서 삼 장 십 절에 가서 한번 보겠습니다.
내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따라 내가 지혜로운 건축자와 같이 터를 닦아두매 다른 이가 그에 세우나니 그러나 각각 어떻게 그 위에 세울까를 조심할지니라. 십일 절 이 닦아둔 것 외에 능히 다른 터를 닦아둘 자가 없으니 이 터는 곧 예수 그리스도시라. 십이 절 만일 누구든지 금이나 은이나 보석이나 나무나 풀이나 짚으로 이 터 위에 세우면은 나중에 공력을 시험할 적에 불탄다. 그러므로 공력이 남아있으면은 상을 받고 공력이 불타면은 그건 아무것도 없다. 물거품이 된다. 그런 말씀이 됩니다. 그 터 이름이 뭐냐 봤더니 돌멩이 반석이 아니고 예수 그리스도라고 또 한번 여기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위에 집을 짓는 사람이 우리 모든 예수 믿는 성도들입니다. 근데 이 건축하는 재료가 모두 여섯 가지가 지금 나오고 있어요. 비유로 설명했어요. 그 중에 세 가지는 불에 안 타는 거고 세 가지는 불에 타는 겁니다. 누구든지 금이나 은이나 보석이나 세 종류는 불에 타지 않는 것입니다. 마지막 시험 때에 불타지 않는 것 때문에 공력이 남아있어서 상을 받는 거다. 하나님 나라에서 받는 상은 영적인 상인데 이건 영원한 것입니다. 명예에 해당되는 것이고 영원히 사는 사람들의 가치를 인정되어지는 아주 귀한 것이 되어집니다. 세상에 어떤 노력이나 세상에서 어떤 돈을 주고 살 수 없는 귀한 것이라고만 생각하면 됩니다. 사도 바울이 하나님의 나라를 가서 구경을 하고 와가지고는 뭐라고 설명했나 그러면 사람의 말로 과히 설명할 수가 없이 좋은 곳이다. 그렇게밖에 말을 못했어요. 하늘나라는 무엇과 같아 그러면은 땅에 있는 것이잖아요. 그러니까 그거보다 훨씬 좋은 것이요. 몇 천만 배나 좋은 것이기 때문에 사람의 말로 형용할 수가 없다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하늘나라에서 받는 상은 이렇게 좋은 것이라는 것을 알고 쓸데없는데 신경 써서 일생을 바치고 헛된 거 무너져서 공력이 하나도 없는 모래 위에 집을 지는 어리석은 사람이 대해서는 안 된다 하는 것을 성경은 가르치고 있는 줄로 믿습니다. 에, 나무나 풀이나 짚으로, 지푸라기로 집을 짓는 게 제일 쉬워요. 새 집은 지푸라기로 짓더라고요. 이 말씀을 하신 이유가 뭐냐 그러면은 쉽게 그리고 어, 값싸게 그렇게 하나님의 집을 지어서는 되는 게 아니다. 성전을, 건축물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 신앙생활 하는 성도들의 삶의 모습이요, 우리의 영혼의 가치를 다듬어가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배신하지 않고 하나님께 쫓겨나지 않았던 원래 인간 아담과 하와로 돌아가야 인간다운 사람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를 그와 같은 하나님의 천국으로 인도해서 아주 완전한 인간다운 사람으로 만들기 위하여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셨고 예수를 믿는 사람으로 거듭나게 하셔서 성경 말씀을 통하여 우리가 양육되어지고 있는 것이라 그렇게 가르치는 것입니다. 그러면 최종적인 목적은 어디로 가야 되나요?
하버드 대학이에요? 최종적인 목적은 사람다운 사람이 되는 거예요. 이웃 사랑하기를 내 몸같이 사랑하라. 이렇게 실천해 나가면서 몸에 익혀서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를 살려주기 위하여 자기 자신을 십자가의 희생 제물로 내어놓은 것처럼 우리가 헌신적으로 봉사하는 사람이 됨으로 말미암아 우리 속사람이 하나님의 사람으로 거듭나서 계속적으로 발전해서 영적인 세계에 들어가서도 하나님과 더불어 살아가는 사람이 된다 하는 것이거든요. 고린도전서 십이 장 이십칠 절에 보면 너희는 그리스도의 몸이요 지체의 각 부분이라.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몸의 한 부분이라 이렇게 말씀을 해주신 걸 보게 됩니다. 그리고 고린도서 삼 장 십육 절에 보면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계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라고 했어요. 그러니까 우리 안에 하나님의 성령, 하나님이 계시는 집이라 이렇게 말씀을. 그러니까 여러분 자체가 뭐예요? 하나님의 성령이 계시는 하나님의 집이에요. 그런데 하나님의 계시는 집에다가 담배를 피워 쳐넣어서 그렇게 하면 되겠어요? 쉽게 말하면 그런 거 안 된다는 거예요. 또 술 잔뜩 퍼넣어가지고 성령님이 취하면 어떡하겠어요? 그거 안 되잖아요. 그렇게 성령 충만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예를 들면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 말씀을 생각하면서 아, 나는 지혜로운 사람이 돼서 어리석은 사람처럼 모래 위에 집을 짓는 사람이 안 되겠다. 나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위에 집을 지어나가는 사람이 돼야 되는데, 그래서 성령 하나님이 계시는 집을, 거룩한 집을 지어나가는 사람이다. 하면은 매일매일 생활 속에서 우리가 어떻게 먹고 어떻게 살아야 되느냐 하는 것을 알 수 있는 지혜가 생기는 거예요. 마지막 날 세상이 심판되어질 적에 공로가 하나도 불타지 아니하고 그대로 남아있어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행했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살았던 생애가 되기 때문에 그 공로가 하나님 나라까지 연결되어진다고 성경이 말씀하시니 그 말씀을 믿는 게 우리 성도들의 삶이다. 오늘 성경 말씀 듣는 사람은 반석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위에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무엇을 하든지 행하는, 그래서 마지막 때에 다 존귀하다고 인정받을 수 있는 그런 성도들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를 하나님의 교회로 보내셔서 말씀 듣게 하셨으니 이 말씀이 삶의 양식이 되시고 우리 삶의 원동력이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반석 위에 집을 지는 지혜를 갖게 하시옵소서. 그리스도 예수의 이름으로 행하는 저희가 다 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